모였습니다. 왜 모였냐? 세상 돌아가는 모습이 너무 기가 막혀서 모였습니다. 요즘 국정원 댓글 사건, NLL 대화록 문제를 둘러싼 좌파의 행동이 도저히 말이 안 돼서 참다 참다 못해서 이렇게 모였습니다. 첫 번째 뭐가 문제냐? 국정원에서 정치 댓글을 1977개를 달았다 그럽니다. 그런데 그 중에 선거 개입 댓글이 70여 개밖에 안 됩니다. 물론 70개가 아니라 7개도 있어서는 안 되죠. 그러니까 이번에 국정원은 아주 명심해서 절대로 선거 개입은 하지 않겠다고 분명하게 해야 됩니다. 그렇지만 이 문제를 가지고 지금 좌파들이 촛불 시위까지 하면서 민주주의의 위기라고 떠들고 난리법석을 떠들고 있습니다. 참으로 기가 막힙니다. 꼭 MB정권 초기에 광우병 촛불 집회가 연상됩니다. 아무것도 아닌 문제를 꼬투리 잡아서 나라 흔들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에 와가지고는 왜 그때 광우병 촛불 시위가 일어났는지 지금 알고 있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는 지금 LA 갈비를 아주 신나게 잘 먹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좌파들이 그까지 댓글 70개를 꼬투리 잡아서 저렇게 난리법석을 떠드느냐? 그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박근혜 정부를 흔들어 보겠다 이겁니다. 여러분, 그게 된다고 생각합니까? 저는 단언합니다. 박근혜 정부는 절대로 안 흔들릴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좌파들에게 따끔하게 훈계해야 됩니다. 너희들 민주주의 위기니 뭐니 그런 소리 작작하고 조용히 해라. 오히려 너희가 우리나라 민주주의를 위기로 몰고 가고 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기가 막히는 거는 대화록 공개로 노무현 문재인 집단의 과오가 드러났으면은 사람이라면 스스로 반성할 줄을 알아야죠. 그런데 거꾸로 더 난리법석을 떨고 있습니다. 네. NLL을 구체적으로 포기선언한 적이 없다라고 하는 점만 강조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상 이 좌파 정권이 NLL을 무력화했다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도 명백합니다. 제일 먼저 우리는 북한의 반응을 보면 됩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후보 시절에 NLL을 고수하는 선에서 14 공동성명을 논의할 용의가 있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럴 때 북한이 뭐라고 답변했느냐? 박근혜 후보가 NLL 공동선언의 경위를 모르니까 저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한다 라고 비난을 했습니다. 예, NLL을 무력화하려는 시도를 다 해놓고 그걸 지금 와서 부인하는 것은 마치 손바닥으로 태양을 가리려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이번에 국가기록원 대화록 원본이 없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이거 왜 이렇게 됐냐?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죠. 노무현 정권이 집권 말기에 대화록 원본을 국가기록원에 넘기지 않은 겁니다. 네. 왜 안 넘겼냐? 그게 공개되면 국민의 지탄이 두렵기 때문에 넘기지 못했습니다. 왜? 그러면은 그렇게 떳떳이 밝히지도 못한 일을 왜 그렇게 했느냐? 참으로 그런 한심스러운 일을 했느냐? 그게 기가 막힙니다. 더 한심스러운 일은 이런 도덕적으로 치명타를 받았으면 좀 조용히 부끄러운 줄도 알아야 되는데 거꾸로 후한무치하게 버티기로 일관을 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무슨 염치로 좌파 진영은 촛불 시위를 계속하려고 하는 거냐? 제발 양심이 있다면 조용히 있어라! 세 번째 기가 막히는 일은 NLL 대화록의 내용은 하나도 다루지 않고 그 NLL 대화록 공개의 절차 문제가 옳으냐 그거냐 그것만 따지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예, 우리 보고 우리가 우파가 NLL 문제를 갖고 따진다고 어느 정신 나간 새누리당의 젊은 국회의원이, 예? 야, 이 우파는 죽은 노무현의 시신을 꺼내가지고 다시 부관 참시하려고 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저는 그 젊은 의원이 몰라도 한참 모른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는 노무현 전 대통령의 부관 참시에 관심 없습니다. 우리가 NLL 문제를 끝까지 다루려고 하는 문제는 이것이 바로 나라의 미래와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노무현 문재인 집단이 한 것이 무엇이냐? 북한의 비위를 맞추고 퍼주기를 하고 북한에 대한 비판을 하나도 하지 않고 북한을 도와서 북과 같이 서로 잘 지내자, 그겁니다. 이 사람들은 북한을 잘 비위 맞춰서 서로 잘 지내기만 하면 평화가 올 줄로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해서 평화가 오느냐? 절대로 오지 않습니다. 이것은 뭐냐? 분단의 영속화입니다. 그리고 끊임없는 갈등의 재생산입니다. 우리 남한으로 하여금 북핵의 위협하에서 굴종하면서 살자는 항복 선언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제가 죽어도 분단 영속화를 찬성할 수 없는 이유는 우리 북한 동포들 때문입니다. 그동안 68년 동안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치하에서 혹독하게 인권을 유린당하면서 살았는데 이제 젊은 김정은이를 다시 수령으로 뽑았으니 앞으로 50년 동안을 다시 혹독한 인권 유린을 겪으면서 북한 주민이 살도록 우리가 어떻게 방치하란 말입니까? 우리가 할 일은 뭐냐? 우리는 전 세계 시민들과 연대해서 북핵을 폐기하고 개혁개방을 하고 인권을 개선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북한의 압력을 가해서 결국은 남한 주도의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에 입각한 통일을 실현하는 것입니다.
그것만이 한반도의 진정한 평화를 실현하고 그것만이 북핵의 위협에서 완전히 해방되는 길입니다. 요번에 박근혜 대통령은 시진핑을 만나서 남한 주도의 통일을 역설을 했습니다. 남한 주도로 통일을 하면 동북아의 번영이 오고 그리고 이 동북아의 평화가 온다라는 것을 설득했습니다. 저는 이번에 박근혜 대통령이 대한민국의 근본적인 방향이 남한 주도의 통일이다라는 것을 분명히 해준 것에 대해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예, 우리 민족이 선진국으로 가는 길은 통일밖에 없습니다. 남한의 자본과 기술 그리고 경영 능력이 북한의 값싸고 질 좋은 노동력과 결합하면 세계 최고의 경쟁력을 갖고 우리는 급속도로 선진국으로 진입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민족의 미래는 통일 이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예. 왜 우리가 NLL 문제, 대화록 문제를 그렇게 문제 삼는가? 그것은 이 문제를 공개함으로써 우리 민족의 장래가 무엇인가? 장래가 분단 영속화로 가고 북핵 아래서 굴종하면서 살 것이냐, 아니면 통일을 실현하는 길로 갈 것이냐, 그것을 그 기로에 서서 우리 민족이 그것을 결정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우리 민족이 반드시 통일이 된다고 믿습니다. 저는 기독교인의 한 사람으로서 바로왕의 압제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해방시킨 해방의 하나님이 반드시 북한 동포들의 절규를 들으시고 북한 동포들을 김정은의 압제에서 해방시킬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굳게 믿습니다. 나는 북한 인권에 대해서 말 한마디 하지 않고 북한하고 대화만 하겠다 그러고 평화만 얘기하는 기독교인들은 해방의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이 저 압제에서 해방시키실 것이라는 것을 믿는 믿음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우리 모두 결심을 하십시다. 우리는 통일 준비 세력이 되자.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중국의 입장을 변화시켜서 중국이 북송을 중단하고, 그래서 그 다음에는 북한이 스스로 무너지는 길을 가도록 우리들 다 같이 힘을 합쳐서 최선을 다합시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순서를.